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예요. 19kg의 대용량으로 가족이 많은 집에 딱이죠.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스마트 기능이에요. 스마트싱스와 연동하면 언제 어디서나 세탁 상태를 확인하고 설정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헹굼 플러스 탈수 모드 덕분에 방치한 세탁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에너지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없고 설치 서비스도 완벽해서 기존 세탁기도 처리해줘서 짱이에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LG전자 트롬 드럼 세탁기 F15SQAP 15kg이에요. 이 제품 하나면 세탁의 신세계가 열리죠. 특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인공지능 DD 모터인데요. 세탁물의 무게와 재질을 감지해 맞춤형 세탁을 해주니까 옷감 손상이 확 줄어들어요. 또한 3방향 터보샷 기능이 있어 강력하고 깔끔한 세탁이 가능하답니다. LG 틴큐 앱으로 원격 제어도 된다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LG전자 트롬 드럼 세탁기 F21 VDSK 21kg이에요. 이 제품은 대용량인데도 외부 사이즈가 작아서 공간 효율성이 뛰어나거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6모션 기술과 터보샷 기능이에요. 다양한 세탁 모드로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최적의 세탁을 가능하게 해줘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게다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할 수 있어요. LG 기사님의 친절한 설치 서비스까지 덤으로 제공되니 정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